당신의 운명, 기적과 예언, 어디서 오는가? 운과 불운 또 뜻밖의 사건의 원천은 어디서 오는가? 어떤 악한 영인들이 있었다. 그들은 사람의 일이 잘못되어가는 것을 보고 좋아하는 악한 영인들이 불러 일으키는 것으로서 불운의 영기를 생기게 하거나 자기들 자신이 그런 영기를 영인들 사이에서 일으키는데 그때 불운한 일이 사람들 가운데 일어났다. 그것은 그들이 예견한 것이었으며 그런 술책을 동원한 것은 그들이었기 때문에 그들은 벌을 받았다. 이것으로 보통은 우연의 사건으로 보이는 예견치 못한 사건이 어디에서 일어나는가가 분명했었다. 불운한 일은 사람을 끊임없이 망하게 하려는 영인들로부터 따라서 그러한 그들의 노력에서 생기는 것이다. 그에 반하여 행운이, 특히 사람의 구원에 이바지할 행운이 어디에서 오는 것인지 알도록 허용되었다. 그것은 사람이 순조롭게 살고 구원되도록 하시려는 주님의 부단한 의지에서 또 그런 영기 그 자체가 천사들로 말미암아 그런 일에 기여하도록 도모하시는 주님의 부단한 의지에서 생기는 것이다. 예견치 못한 불운은 악령들의 부단한 노력 외에 다른 아무것도 아니다. 더욱 예견치 못한 선도 주님에 의해 존재하는 까닭에 예견치 못한 불운도 일어나는 것이다. 이것을 나는 경험으로 알았고 그것은 믿기 어렵다고 생각되겠지만 그래도 사실이다. 미래의 일을 아는 것과 예언은 유해하고 무익하다. 천사들은 미래의 일을 모른다. 미래의 일은 주님만이 알고 있으시다. 주께서 그것을 알기에 합당하다고 생각하시는 자에게 미래의 일을 밝히신다. 어떤 이들이 몹시 미래에 대해 알려고 했을 때 나는 먼저 무언가 심한 혐오감을 그들로부터 느꼈다. 지상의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그들이 미래의 일을 알게 되면 그들이 일의 참 거짓 여부를 안다고 생각하고 사람의 삶에 개입하게 되기 때문이다. 그러나 시대의 종말에 가까울수록 많은 이유로 기적은 일어나지 않으며 미래의 일이 예언되지도 않는다. 여기서는 그중 한 가지 이유만을 알리도록 허용되어 있다. 그것은 천사들은 자신의 행운을 누리기 위해서 장래 일을 조금이라도 알면 안 된다는 것이다. 왜냐하면 주께서는 한순간도 쉼 없이 그들의 모든 것을 알아서 배려하시기 때문이다. 그래서 주님은 성경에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말라고 하신 것이다. 더욱이 영인들이 알고 싶어 못 견디는 미래에 대한 지식은 그들 자신과 전체의 질서를 혼란케 할 매우 많은 것에 영향을 끼칠 것이기 때문이다.
그렇기 때문에 그것은 또한 영인들과 천사들을 다스리는 주님의 질서에 전면적으로 대립되는 것이다. 이는 그들에게 허용되어 있는 것을 제하고는 그들 자신들은 자신들의 고유한 성질 이외에는 아무 일도 일으켜서는 안 되기 때문이다. 예견이란 무엇이고 섭리란 무엇인가? 주님이 우주를 다스리신다는 것은 의심의 여지가 없는 사실이다. 이 다스림은 섭리라고 불리고 있다. 그러나 악은 허용과 마찬가지로 섭리가 아니고 예견되는 것이다. 이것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예견은 악에 관련된다는 것과 섭리는 악을 선한 목적을 향해 배치한다는 것을 알 필요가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연 같은 것은 없다. 결국 어떤 악도 우연히 일어나는 것은 아니고 사람도 영인도 선의로 이끄는데 소용되지 아니하면 조금도 허용되지 않을 정도로 잘 다스려지고 있다. 다시 말하면 이와 같이 예견되어 있지 않은 것은 무엇 하나 허용되어 있지 아니하며 또 그것은 결코 일어나는 일도 없다. 결과적으로 모든 악은 조절되어 다른 것들이 아닌 허용된 것들만 발생한다. 이는 다른 것들은 패역한 인류에 대해 도움이 되지 못하기 때문이다. 따라서 예견은 섭리로 변하기 때문에 다스리고 있는 것은 섭리로 바뀌는 식으로 이 악들은 선한 결과가 나오게 대비된다. 만일 악령에 의도된 악이 그대로 허용된다면 인류와 타계한 영혼들의 파멸로 이어지고 말 것이다. 따라서 악한 자의 의도된 행위는 허용의 범위 안으로 제한되는 것이다. 실제로 행한 악만이 영계에서 책임을 묻는다. 사람은 다 모든 악을 따라 태어나기 때문에 모든 악에 기울어져 있다. 이 악은 부모로부터 면면이 이어진 악이지만 그것은 최초의 부모로부터도 받아 이어져 온 것이다. 이 악은 모든 사람을 영원히 지옥에로 단죄할 수 있는 것이지만 그러나 사람은 주님의 자비로 지옥에서 해방되어 있다. 왜냐하면 이 악은 아직 어린이나 청년기에 있지 않은 사람들의 경우에서 볼 수 있는 바와 같이 그 사람 자신의 것이 아니기 때문이다. 그러나 사고력과 판단력이 성숙된 청년기 이후에 악을 행하는 사람들이 있다. 이들은 타고난 악의 바다로부터 악을 이끌어내어 그것을 실행함으로써 자기 것을 삼는다. 이런 식으로 자신의 타고난 성격의 유전에서 몸에 익힌 것과 자신의 개인적인 것을 더하여 독자적 성격을 형성한다. 이 악들이 바로 저 세상에서 심한 고통을 받게 하는 것들이다.
악 그 자체가 벌이듯 선 그 자체가 보답이다. 나는 형벌이 따르는 악이나 악인에게 닥치는 불행에 대하여 어떤 영인들과 말했는데 내가 말하기를 악한 자는 자기가 자기에게 형벌이나 불행을 불러들이는 것이다 라고 말했다. 그들은 그렇게는 생각되지 않는다고 생각하고 그런 일은 없다. 강제로 벌하는 자가 와서 벌하고 있지 않은가. 벌하는 자는 다른 영인들이지. 그러니까 그들은 벌을 자기 자신이 불러들였다고 할 수 없지 않는가 라고 했다. 그러자 만약 그들이 나쁜 짓을 안 했으면 벌하는 자가 오지도 않았을 것 아닌가 라는 음성이 들렸다. 그러나 그 영인들은 그것을 잘 이해하지 못했다. 이 진리는 다음에 예로 알려졌는데 가령 누가 자기 손을 못이 박힌 벽을 스스로 쳐서 손에 상처를 입었다면 상처를 낸 것이 벽이냐 아니면 그 사람 자신이냐라는 것이다. 그것을 벽으로 볼 수도 있겠지만 실은 본인 자신 때문이고 스스로가 그런 결과를 냈다고 하는 것이다. 이 진리는 이 세상 법률로도 더 확실히 알 수 있다. 범법자는 죄를 범했다고 판결되면 곧 처벌된다. 그때 비록 다른 자가 벌을 집행한다고 해도 그 범죄자 자신이 벌을 자초한 것이다. 악도 또한 이러한 것으로서 이 세상에서는 악에 대한 벌은 악과 연결되어 있다. 또 이것이 율법이 의도하는 바이다. 저 세상에서는 이것이 더욱 잘 들어맞는다. 결국 그들은 납득했다. 그래서 이러한 것은 선이 그 자체 안에 보답을 간직하며 그 자체가 행복과 연결되어 있는 데서 오는 것이라고 결론지었다. 따라서 거꾸로 말하면 악은 그 자체 안에 벌을 품고 그 자체가 천벌과 연결되어 있다고 하는 율법이 생기는 것이다. 하나의 조항 중에서 또 하나의 조항이 규정된다. 왜냐하면 반대의 것은 유사하나 대립하는 것이기 때문이다. 허용은 왜 있어야 되는가? 허용의 교리는 완전한 교리이다. 허용에 대한 이해가 없는 사람 혹은 허용에 대해 올바른 결론을 내리지 못하는 사람은 우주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에 관하여 의혹과 부정에 빠지고 만다. 그러나 이러한 것을 알아야 한다. 즉, 허용이 없이는 아무도 바로 잡아질 수 없을 것이라는 것이다. 왜냐하면 진리와 선의 모양을 갖추기 위해서는 대립되는 것이 있어야 되기 때문이다. 진리와 선의 모양은 스스로의 존재를 대립되는 것으로부터 이끌어내는 것이다. 이로부터 시련, 박탈, 벌, 신심 깊은 사람들의 핍박, 그 밖에 다른 모든 것들이 생겨나고 있다.
간단히 말하면 악의 허용은 바른 의미로 이해되어야 하는데 그것 없이는 사람은 거듭날 수 없다. 또한 선에 대한 지각을 얻어 선으로 기울어지게 하는 수단이며 사람은 이렇게 됨으로 행복을 얻는 능력으로 이끌릴 수도 있다. 사람에게는 자유가 있고 영계에서는 더 완전한 자유가 있고 의지하고 바라는 것이 있다. 주께서 우주를 다스리시는 질서의 한 법칙은 누구에게나 자유가 부여되어 있다는 것이다. 이는 자유가 없으면 삶도 어떤 예배도 없으며 또 어떤 교정이나 계심도 없기 때문이다. 이전 세상에도 자유가 있으나 외관만의 것이었다. 다음 세상에서 모든 이들에게 뜻, 의도하는 것이 부여되어 있다. 이 의지를 그들은 자신의 것이라 생각하며 이것을 이전 생애에서의 자유와 구별하지 못한다. 이것을 그들은 내게 몇 번이나 말해 주었고 거기에는 차이가 있다. 2000년이나 지옥에 있는 자의 성격에 대하여 어떤 형벌로도 교정할 수 없는 자들이 있다. 왜냐하면 그들은 증오, 복수, 또 그 같은 것들에 어릴 때부터 동화되어서 그런 것을 일생 동안 붙들고 거기에 결합된 채 스스로 천국을 완전히 닫고 있기 때문이다. 이런 이들은 통상의 방법으로는 결국 보통 양식의 체벌에 의해서는 교정될 수가 없다. 이런 이유 때문에 그들은 결국에는 하나의 지옥에 보내져 거기서 시체같이 혹자는 침대에 혹자는 땅에 엎드려서 몸에 솜털이 곤두서 있고 얼굴은 반 죽은 사람처럼 하고 거기에 있다. 그런 자들 중에는 이같이 짐승 같은 비인간적 성질이 소멸될 때까지 10년, 50년, 1000년, 2000년이나 거기에 엎드려 있는 자가 있다. 그간 그들은 때때로 무서운 고문을 받거나 자기의 증오나 복수심을 떠올리는 것이다. 그들에게 준비된 장소는 몇 개의 바위 아래 깊은 연못 속에 있다. 그들이 어두운 구멍 쪽으로 나아가면 문이 열리고 들어가고 나면 문이 닫힌다. 그러면 그들은 다시는 나타나지 않는다. 나는 그들을 보고 그들의 생명은 여전히 남아있음을 알았다. 그리고 그들은 어리석은 사람처럼 되어 분별 없이 방황한다. 그러나 각각 자기 생명에 따라 차이가 있다. 혹 어떤 합리성을 갖고 있었다면 그것은 보존되며 모독적이지 않은 종교를 그들이 갖고 있었다면 그것은 남는다. 따라서 우둔한 정도는 사람에 따라 차이가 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영상을 만드는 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